안겨, 안겨.
아, 그렇지.
아이고.
준비됐어요?
준비, 준비 하자.
케이크를 다 이쪽으로.
누나 사진 찍어. 나는 영상 찍을게. 준비.
아, 네,
아, 준비 시작.
시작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할아버지. 생일 축하합니다. 와, 준이랑 할아버지랑 같이.
준이랑 같이 불러.
<laughs> 먼저 보려고. 경쟁 붙었어. 자, 누가 먼저 보자. 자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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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준이야 불어. 준이야 불어. 어, 불었다.
오,
오, 오고. 와!
너 이거 해. 너 이거. 아, 자르는 거 그건 줄 알았나 보다.
아, 자르는 거는 없어도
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예수님 생일 축하합니다.
준이가 불어.
와.
어머, 잘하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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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게.
오, 어머, 어머, 더. 오, 오.
도와주세요 그래.
와. 세게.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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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
축하합니다.
정년 축하합니다.
정년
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할아버지 정년 축하합니다.
준이랑 같이 보자.
준이랑 할아버지랑 같이 불어.
할아버지랑 같이.
너, 난 취직도 안 하는 애가 무슨 우리가 왜 불어.
할아버지랑 같이.
하나, 둘, 셋. 후.